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
안녕하세요.
앙겔로스티비의 만기입니다. 오늘 또 귀하게 또 김준영 대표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아, 진짜 반갑고요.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저는 다 아시는 마커스라는 단체의 설립자고요. 어, 그 이후로 지금은 나의 미래 공작소 대표로 있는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최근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아, 최근에는 다들 뭐 코로나 때문에 저도 집콕 <laughs> 집에서 이제 있었고, 이제 제가 보통 이제 강의를, 예학당이라는 이제 강의를 이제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온라인으로, 네, 비대면이라서 온라인으로 하고 있고, 유튜브도 이제 그냥 시작했는데, 네, 유튜브 간간히 이제 하면서, 지금은 유튜브 촬영 저도 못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못 만나서.
아, 그렇군요.
음.
그래서 일단 지금 집에서 안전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마커스 설립 과정과 또 그 이후에 어떻게 지내시고 있는지, 네, 좀.
네. 네.
그 현재 그 사역에 대해서, 예.
네.
아, 네. 일단 마커스는 제가 이천삼 년도 사월 이십육일에 제가 설립 예배를 드렸는데, 어, 그 전에 제가 이제 디사이플스라는 단체의 이제 창단 멤버였어요.
아,
그래서 구십구 년도에 천관호 목사님이랑 같이 그 사역을 설립하고, 이제 이천일 년도까지 제가 사역을 했다가, 어, 그 뒤로 이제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서 가고, 어, 저는 이제 두란노 서원에 이제 좀 그때 음반 사업을 시작한다고 해서 거기에 좀 이제 책임자로 있다가 이천이 년 십일월에 이제 집에 가다가 부르심을 새로 받았어요.
아, 음, 예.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할 일이 있으니 그걸 좀 준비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아,
아,
그걸 기도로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설립하게 된 게 이제 마커스입니다.
아,
아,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까지 제가 이제 사역을 했고, 이제 그때 우리가 좀 이기 사역이라고 해서 좀 더 확산되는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제일 나중에 이제 다 이렇게 분립시키고 마지막까지 남아서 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제일, 저를 제일 먼저
음, 아, 네.
예,
<laughs> 나가라고 하셔서 이제 그 뒤로 나와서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나의 미래 공작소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어서 저는 이제 다음 세대 청년들을 사역을 이제 하니까 그 다음 세대들이 어, 하나님 주신 그 부르심 안에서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자신의 미래를 이제 준비하는 그런 이제 단체 같은 곳을 나의 미래 공작소라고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주로 예학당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 일반 사회 안에서 이제 그런 좀 supporting할 수 있는
네. 아, 음, 와.
예.
플랫폼을 만드는 기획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네.
네.
그러면 또 대표님 하면 되게 명곡들이 많은데, <laughs> 네, 그 중에 어, 그가 오신 이유, 또 주님은 산 같아서, 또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이 세 곡의 에피소드가 있다면 혹시
아, 네. 네. 음. 음.
예. 직접 작사를 하셨지 않습니까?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좋은 곡을 만나서 제가 이제 많이 사랑받은 것 같고요.
네. 아,
예,
<laughs> 제 가사보다는.
<laughs> 음.
예.
어, 일단 제 이제 순서대로 얘기하면 이제 주님은 산 같아서가 제일 먼저 어, 나왔는데,
아,
많은 분들이 이 찬양을 보고 은혜 많이 들었습니다.
어, 예.
아, 그러신가요?
정말.
그래서 뭐 좀 이건 에피소드가 좀 많이 알려진 이야기이긴 한데,
네.
예,
제가 그, 저희가 그때 이제 마커스에서 중요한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되는 좀
예.
음,
게 있었어요. 근데 기도 응답이 잘 안
아,
아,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대표니까 기도원에 가서 좀 집중적으로 기도를 하자라고 생각해서 기도원에 갔는데 이박 삼 일 동안 여전히 아무 응답이 없으셔가지고
어,
아,
답답한 마음에 이제 돌아가는 날이 돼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창문을 딱 열었더니 안개가 자욱한 거예요.
네.
아,
아, 내 마음과 같다.
아,
하나님은 왜 내게 응답을 안 주시나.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고 샤워를 하고 딱 나왔는데
예,
네.
예,
이제 햇볕이 비친 안개가 싹 걷혔더라고요. 근데 그 바로 앞에 엄청나게 큰 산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그 산이 있는지도 몰랐고,
아,
네.
그러면서 그때 갑자기 문-, 문득 깨달았어요. 아, 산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부터 저 자리에 있었는데
예,
음,
내가 안개가 꼈다고 저 산이 없는 것처럼 느꼈구나.
아,
아,
내 믿음이 좀 그러지 않는가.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데 내가 좀 믿음이 연약해졌다고 하나님이 안 계시고 내게 역사하지 않으신다라는 아, 그런 착각을 했구나. 그래서 그 이렇게 무릎 꿇고 회개기도 하고 그때 이제 메모를 잊지 않으려고 해놓았던 게
와,
아,
나중에 이제 그 가사로 좀 발전이 됐었던 에피소드가 좀 있고요.
와. 음,
그가 오신 이유는 어, 그때 이제 예배 중에
예,
네.
예배 중에 좀 이제 우리가 항상 크리스마스나 부활절이 되면 이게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부활하시, 그렇게만 하지, 그 이후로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많이 좀 포커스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아, 좀 그 이후에, 그분의 가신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그가 오신 그 삶을 따라가야 되는가에 대한 묵상에 있는 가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음,
음,
생각해서 예배 가운데 이제 갑자기 딱 그 단어가 좀 떠올랐어요. 그 뭐 그 눈부신 뭐 그의 아름다운 희생,
예, 예.
음,
어, 그리고 또 뭐 그런 선물 뭐 이러면서 그가 가신 길을 따라가는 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 뭐 이런 게 떠올라서 그걸 기록해놨다가 나중에 가사로
음,
예. 저는 그, 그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녹음이 됐죠.
저야만 이겨야 할 승리.
아, 네네.
정말 최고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져야만 승리하고, 네,
예, 맞아요.
음,
죽어야 살게 되는 그 져야만을 많이 물어봤어요.
예,
네.
그게 지다 할 때, 이기고 지다 할 때 지다냐, 아니면
예.
아,
십자가를 질 때 그
아,
<laughs>
지다냐.
예, 맞아요.
어,
어, 근데 져야만 승리하려니까 당연히 뭐 이기고 지는 그, 그게 예수님의 방식이라고 저는
이게,
예,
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야만 한다. 그냥 그분에게 감사하고 끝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곡은 가사를 쓸 때부터 뒤에 그 찬송가, 어, 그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예.
음,
그게 이제 생각하면서 가사를 썼기 때문에
아,
아,
그것까지 해야 완벽한 가사가 돼요. 어, 그것까지 결단까지 가야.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앨범에는 그렇게 라이브로 녹음이 됐는데,
네.
예.
어,
또, 그리고 또 한 곡 뭐였죠?
그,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
네, 그가 다스리는, 네.
아, 예, 그게 제가 마커스로서 마- 맨 마지막으로 이제 쓴 가사인데,
예, 이 곡은 또 중창도 많이 부르고, 많은 분들이
네,
맞아요, 네.
예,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했었을 때, 어, 이제 이미 오셨으나 아직 오지 않는 그분을 기다리면서 지금 현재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예, 예,
압축해서. 그래서, 아, 이제 다, 다가올 세대의 아이들, 그리고 현재 살고 있는 어른들, 그런 질문과 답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하는데 약간 뮤지컬식으로 이거를 쓰면 좋겠다.
예.
좀 스케일이 크게.
아, 예.
맞아요.
그래서 약간 뮤지컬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묻고 어른이 대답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이제 가사를
네.
아,
좀 이렇게 한 집약된 가사죠. 하나님의 나라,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어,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면서 좀 스케일이 좀 크게 썼습니다.
아,
그래서 뒤에도 이제 마지막 좀 뮤지컬식으로 좀 후주가 좀 길게 끝나죠.
음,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가사를 그렇게 썼습니다.
예. 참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어, 음.
<laughs> 그 다행히 그냥 아까도 얘기했지만 좋은 작곡자들이 제 가사를 잘
예,
아,
살려줘서, 네, 그렇게 해서 좀 더 사랑받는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그 어린 시절은 어떻게, 어린 시절과 고랑 같은 게 있으면 또 말씀, 어떻게 예수님 또 영접하셨고,
네네. 음. 아, 저희 이제 모태신앙이에요.
아, 모태신앙이죠.
네, 모태신앙이어가지고 뭐 그냥 자연스럽게 교회를 다녔고, 어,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거는 군대 제대하고 나서예요.
예, 예. 아,
이제 그 전에는 그냥 당연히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니까 다니고 뭐 임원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좀 내 욕심대로 살았던 것 같아요. 신앙은 신앙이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음,
예.
네, 제가 대입에 실패를 했거든요. 제가 고졸이에요.
아, 아,
음, 그래서 나름대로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공부도 잘하고 놀기도 잘하고 막 최고라고 생각했다가
아, 음, 네.
예,
그게 시련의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아,
대입에 실패했던 거. 친구들은 다 일류대학교를 갔고, 그래도 나도 일류대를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대입에 실패를 하면서 좌절을 되게 많이 겪어서 방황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아,
그러다 군대를 간 거죠. 그래서 군대를 제대하고 나와서 여전히 신앙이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제 끌려서 수련회 갔다가 거기서 그때는 캠프파이어를 했었어요.
아, 음, 예,
마지막 날.
어, 맞아요.
아,
그때는 이제 구십 그게 육 년도니까 옛날 이야기죠.
예,
<laughs> 그래서, 그래서 구십육 년도에 이제 모태신앙이었지만 그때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그때 이제 사역자로 같이 부르심을 그 이후로 받게 돼서 했고, 이제 사역, 그래서 사역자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일을 시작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그 해에, 그 다음에 어머니께서 이제 뭐 돌아가실 뻔하게 아프시게 세 번 정도 수술하셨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리고 아버지 사업이 망하면서 좀 그때 많이 힘든 사역을 시작하면서 좀 완전히 일상이 그렇게 그 길 가운데서 계속 그 부르심을 쫓아가고 점검하고, 그 이십 대 중반 후반이 좀 그렇게 힘든 시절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
아,
그때가. 그러면서 일단 신앙도 되게 많이 성숙하고 그때 하나님하고 깊은 교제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신 거네요.
네, 그때. 근데 그래서 그때 너무나 확신 있게 예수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받아서 좀 그 뒤로부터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 부르심만큼 흔들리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 그리고 제가 두, 그, 또 질문 드릴 거는 또 교회를 다니시지 않습니까?
네네.
교회를 다니면서 그 예수님 믿으면서 좋은 점에 대해서 혹시 있으면, 한 가지 있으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일단은 저는 정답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예수 믿어서 좋은 거는 늘 기대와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예, 예,
네, 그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되게 무기력하고 코로나 때문에 환경들이 안 좋아지지만 결국 예수 믿는 사람은 그때 빛을 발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다들 끝이라고 생각하고 절벽이라고 생각하는 그곳에서 그게 끝이 아니고 여전히 절벽이 아니고 우리는 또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고 그리고 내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환경이 변하지 않아도 그게 이제 크리스찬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늘 즐겁게 기쁘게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 동기부여가 되고 어, 이제 그런 부분이 예수 믿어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늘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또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이끌어 가시니까 거기에서 오는 든든함, 거기서 오는 어떤 자부심, 그래서 늘 오늘 하루를 상황이 어때도 즐겁게 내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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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가치에 대한 부분에 가치관이 이제 긍정적이고 좋은 가치관을 갖게 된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그리고 그, 만약 내게 주어진 일주일간의 시간이 있다면 또 대표님께서 뭘 하고 계시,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네. 그 질문 바라보고 제가 좀 고민을 많이 <laughs> 했는데요.
어,
예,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있다면 제가 하고 싶고 좋아하는 것들을 좀 누리면서 일주일을 살고 싶은데, 어, 저와 정말 친한 사람들과 함께 가족들일 수도 있고, 저 음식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음,
아, 음식을 좋아하시고.
좋아하는 음식 같이 먹으면서 좀 즐기면서, 어, 책 읽는 걸 혼자 좋아하니까 책 읽으면서 그렇게 일주일을 보낼 것 같아요.
예. 아, 뭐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예,
글 쓰고. 음식을 가리지는 않아요.
어,
가리지는 않은데 그게 좀 이렇게 궁합을 잘 맞춰서,
예,
네.
네, 그런 음료나 음식 이렇게 같이 해서 좀 자연 그대로의 음식들을,
어,
예.
그 본연의 재료를 좀 살려서 하는 음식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즐기고 먹고, 그러니까 저는 외국에 나가도 문화사역하니까 공연도 많이 보러 다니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아,
네.
아,
그런 건 안 보고 좋은 음식점, 유명한 음식점을 찾아가서 그 음식을 먹어요.
어,
아,
왜냐하면 음식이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유일하게 오감을 다 사용하는 거예요.
음,
아,
음악은 이제 시각적인 것과 청각, 뭐 미술도 갤러리도 좋아하지만 음식은 유일하게 시각적인 것, 미각적인 것, 촉각적인 것 씹을 때,
네, 맞아요. 음,
예,
음, 맞아.
그리고 만지면서 촉각도 하고 다 들 수 있는 유일하게 오감을 사용하면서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이라서
어,
예.
저는 그 음식 먹을 때 그런 걸 좀 즐기는 편입니다.
아, 아, 그리고 그, 올해 이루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다면, 목표 같은 게 있다면, 간단하게.
어,
아, 올해 이제 제가 이제 제 공간, 좀
예, 예.
음,
공간을 지금 만들려고 해요.
아,
세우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공동체를 하고 있는데 그 공동체 공간이기도 하면서
예, 예,
음,
제가 이제 예약당이든 아니면 이런 유튜브든 그런 것들을 하는 공간을 올해 좀 얻으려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공간 잘 얻어질 수 있도록 좀 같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리고 저- 없는 질문인데 딱 한 가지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네네네.
많은 곡들을 작사하셨지 않습니까?
네네네.
대표님이 가장, 아, 이 곡이 나한테 큰 또 도전이었던 작사한 곡이 있다면 한 곡만.
아, 네.
예. 딱 한 곡만.
그 질문. 근데 그게, 아, 이게 다 내 자식같이 나온 거라서 뭐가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이제 부르신 곳에서라는 가사는 그, 그 가사로 사람들에게 좀 많이 알려지게 돼서 좀 더 기억이 있고, 어, 저는 저에게 도전이 되고 했던 거라면, 음, 아까 말씀하셨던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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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맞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사역하고 공부해오면서 가장 집약되어져서 어떤 제 가치관이나 사역 방향성이나 추구하는 것이 다 집약된 가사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그 가사대로 좀 여전히 좀 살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그렇게 어, 애쓰는, 그 계속 되새기는 가사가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서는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라는 가사가 계속적으로 당분간은 그 가사대로 좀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참 의미 있는 찬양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러게요. 그래서 뭐 어쨌든 거기에 우리 그 마커스 이게 관련된 자녀들이 같이 출연해서 부른 거거든요.
아,
그 아이들이.
아, 자녀분들이 다
아,
네, 그 자제 그리고 이제 마커스들이 부르고
출연하셨어요. 아,
아,
이렇게 한 거라서 마커스 둘로스의 그 아이들과
예, 예,
음,
그 한 거라서 좀 더 의미가 있고 그 아이들이 지금 다 커가지고
예,
네.
예.
다 스무 살 되고 막 고등학생 되고 막
아,
아,
이랬으니까 이천십사, 칠 년 지났으니까
음,
예,
팔 년 됐네.
그러네요.
음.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동역자분들과 또 예수님께 보내는 편지를 한번.
네. 네. 아, 제가 구십육 년부터 사역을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꽤 오랜 시간 사역을 했는데 지금 와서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음, 가족이랑 동역자들과 같이 뭔가를 사역하고 일하는 것보다 같이 밥 먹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음,
음,
어, 서로 그냥 그렇게 삶과 삶이 좀 이렇게 어우러져서 그렇게 좀 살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 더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일, 또 뭐 사역 이런 거보다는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서로 서로 관계 맺고 서로를 격려하고 이야기 많이 나누고, 아, 그렇게 좀 일상의 삶을 좀 같이 그렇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 가족과 저희 동역자들과는 정말로 같이 식사하고 저녁에도 언제든지 편하게 와서 이야기 나누고 밤새고 그리고
음.
음,
가까운 데 살면서 그렇게 정말로 삶과 삶이 연결되어져서 일상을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어, 예수님께는, 어, 그 베푸신 은혜를 제가 어떻게 좀 잘 갚을지 모르겠지만, 갚아야 되는 것도 웃기지만, 어, 처음에 주신 마음 잃지 않고, 어, 제 욕심 부리지 않고, 제게 주신 재능, 뭐 제게 재능, 뭐 재력은 없지만 제게 주신 어떤 그러한, 어, 그런 자본이나 재능, 그 돈도 그렇고 모든 것들을 좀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쓸 수 있고, 나중에 잘 돼도 대가를 바라지 않고 공로를 바라지 않고, 안 됐다고 해서 또 주님 원망하지 않고 그냥 주님께 모든 것을 바친 삶이니까 주를 위해서 계속 살아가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수님도 늘 저를 그렇게 이뻐해 주시고 제게 그 길을 늘 좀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아, 그리고 그 시간이 좀 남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그 앙겔로스TV 구독자들에게 한 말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네. 어, 앙겔로스티비를 제가 뭐 모든 걸 다 보지 못했지만 좀 귀한 일이신 것 같아요.
예, 예,
자기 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사역자들과 만나서 사역자들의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또 그런 희생과 헌신과 있는 것들이 귀한 티비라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앙겔로스티비가 지속적으로 계속 또 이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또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많이 또 홍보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앙겔로스티비를 보셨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어, 그리고 오늘 장미 사역자가 공동 또 엠씨로
아, 네.
그러게요.
도와주셨는데 좀 어땠,
네.
네.
어땠습니까? 예, 예,
오늘요? 아, 저번에는 이제 제가 이, 이 자리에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더 좋은데요?
예, 맞아요. 예, 아, 예, 맞아요.
<laughs> 너무 은혜 받았고, 네, 너무 도전이 되고, 저도 잘 이 선배님의 길을 잘 따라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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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좋은 찬양과 노래로 많은 또 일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신
아,
아, 예, 맞습니다.
후배분이셔가지고 마스크를 써서 더 모르는데 마스크를 벗으면 더 그럴 수 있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예,
맞죠?
아, 네.
예. 또 아직 또, 또 상황이 안 좋으니까
관계가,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또
네.
아,
아쉽네요. 맞습니다.
빨리 이제 이게 다 마스크 벗고
예,
네, 맞아요.
촬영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예, 그런
아,
좋겠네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예. 아무튼 그 인사하고 마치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